자, 엔켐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어제 엔켐이 결국에는 이전에 만들었던 이 바닥 구간을 이탈하면서 신저가 갱신하고 이 주가를 마감했었는데요. 이 많은 주주분들께서 엔켐 계속해서 주가가 이렇게 연속해서 빠지고 그러는 과정에서도 지금 이십일만 원 가격은 잘 지켜줬었기 때문에 그나마 여기서 반등이 나오겠지 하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어제 이제 다시 한번 신저가 갱신하고 오늘도 시작을 이렇게 보시다시피 갭하락으로 시작하다 보니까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서 반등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반등이 왜 안 나오냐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이전에 만들었던 여기 바닥 구간 있잖아요. 이 신저가 구간을 다시 한번 지금 이탈하면서 다시 한번 계속해서 약세를 보이고 있는 과정이고, 이렇게 오늘은 양봉이 나오고 있지만은 혹시라도 오늘 다시 반전해서 음봉으로 전환되는 거 아닌가, 지금이라도 그냥 팔아야 되는 건지 걱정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어제 연락을 정말 많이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이 내용을 한번 말씀드렸는데, 신저가를 이탈하고 내려가는 흐름이 발생하면은 그 다음날에 다시 한번 이 하락을 다시 한번 상승으로 메꿔주는 이 양봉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한번 신저가를 만들고 나서 그 다음날에 이렇게 양봉으로 회복시켜주는 흐름이 나온다고 했을 때 이게 여러분들께서 기다리시는 상승의 반전 신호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주가가 저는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오전부터 시작해서 갭하락으로 개인들의 매도를 유도한 뒤에 순식간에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최근 평균 거래량 대비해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주가를 견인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결국에 오늘 중요한 거는 오일선이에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빨간색 선 오일선이 있는데 이 오일선 가격이 얼마냐면은 정확하게 이십일만 오천사백 원이죠. 대략적으로 반올림해서 이십일만 육천 원 내지 이십일만 칠천 원 이 구간까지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잘 마감이 될 경우에는 우리가 기다리던 상승 반전 신호 완성이 되고 다음 주부터는 다시 한번 천천히 주가가 회복되면서 이전의 가격까지 올라가는 흐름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요거는 이전 영상에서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어제 분명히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 보시게 되면은 지금 칠월 십일일자 영상이죠. 제가 지금 영상 내에서 결국 신저가를 갱신했는데, 여러분들 신저가 갱신했다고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라 앞으로 이런 흐름이 올 수 있으니까 주목을 해야 된다. 제가 요렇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요거 영상 보면서 제가 한 번 더 짚어드릴 텐데, 자, 실제 보시면은 지금 제가 분명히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인 거 다들 확인 가능하실 거고, 자, 그래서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 보시면은 제가 요렇게 표시한 구간이 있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요렇게 제가 신저가를 한번 이탈한 뒤에 다시 한번 양봉으로 이 회복하는 요 흐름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 결국에는 상승 반전 신호라고 했습니다. 아직 제가 신저가를 이탈하지 않았을 때 신저가를 갱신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고, 결국에 여기서부터가 시작이기 때문에 우리가 신저가 이탈하는 이 흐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 주가가 빠지는 것보다 그 하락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는 강한 상승이 나왔을 때가 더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대응 전략들, 앞으로의 흐름들을 좀 말씀드렸을 겁니다. 자, 결국에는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흐름이 과거의 패턴이랑 정말 유사하다는 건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엔켐 같은 경우도 처음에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처음으로 조정을 받았을 때 잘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바닥을 잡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국면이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격을 지지해 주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렇게 신저가를 갱신하죠. 여기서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져 나왔는데 신저가를 갱신했기 때문에 투매 물량이 이렇게 순식간에 쏟아져 나온 거죠. 그 다음에 주가가 계속해서 그럼 빠졌느냐? 빠지지 않고 오히려 더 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번에 나왔던 하락을 전부 다 만회를 하면서 상승 양봉으로 메꿔줬습니다. 자, 이런 흐름이 나오니까 어떻죠? 결국에 주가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이 상승 흐름을 만들더니 결국에 여기서부터 주가가 본격적으로 올라갔습니다. 한마디로 눌림목을 만들고 나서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신저가를 갱신하면서 흔들기 구간이 반드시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런 패턴은 주가가 급등 나오기 전에 흔히 나오는 이런 흐름 중에 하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내용들을 정확하게 이해한다라고 했을 때 오늘 나오는 주가 하락이 과연 나쁠 것이냐, 오히려 오늘 같은 자리에서 이전에 만들었던 신저가 갱신, 음봉을 전부 다 감싸는 강한 양봉으로 마감이 되었을 때 다음 주부터 여러분들께서는 본격적으로 주가가 천천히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판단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러한 내용들을 좀 꾸준하게 알려드리고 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 채널에서 끊임없이 영상들을 올려드리고 있는 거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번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어제는 워낙에 지금 주가가 많이 빠지고 안 좋다 보니까 최근에 지금 댓글을 하나도 안 달아주세요. 제가 댓글 안 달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좀 잘 안 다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삼 일 전 영상 보시면은 이때는 댓글을 여러분들께서 열아홉 개나 이렇게 달아주셨는데 감사합니다. 뭐 별 내용 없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내용도 다 감사합니다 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뭐 구독 눌러달라고 말씀은 여러분들께 안 드려요. 주가가 빠지는데 여러분들 구독할 마음 안 들겠죠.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께서 내용들을 잘 보셨으면은 적어도 댓글이 빵개면은 안 된다. 이 빵개는 너무하다. 아무리 그래도 제가 열심히 영상을 찍었는데 댓글 하나씩은 달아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번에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이 이해가 되고 앞으로 준비하는데 굉장히 좀 도움이 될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댓글이 자꾸 빵개면은 안 돼요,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도 당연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지만은 댓글만큼이라도 여러분들 열심히 좀 달아주시면은 앞으로 제가 더 열심히 영상 찍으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이제 구독도 잘 안 눌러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전부 다 구독자냐, 또 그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지금 지난 영상들 시청자층 보시게 되면은 구독자가 이렇게 별로 안 늘어서 전부 다 구독자인 것 같지만은 아직도 지금 구독 안 한 비율이 사십삼 퍼센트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잘 보시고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은 웬만하면은 구독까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정말 감사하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여러분들께서 오늘 주목해야 되는 거는 이 종가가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선까지 회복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하시면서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아직까지는 확실한 상승 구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절대로 추가 매수하지 말고 일단은 관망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 아무리 지금 주가가 싸 보여도 함부로 지금 매수를 하면 안 된다라는 시점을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서 잡아가야 되는 그런 구간들이 나올 때는 다 여러분들 볼 수 있게 제가 챙겨 드릴 거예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저희 채널에서 제가 직접적으로 운영하는 공식 텔레그램 채널 있죠. 이 텔레그램 채널 내에서 제가 장중에 여러분들 엔켐 관련해서도 우리가 지금 당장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현재 상황은 어떤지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종목 코멘트를 그냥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영상 올려드리기 전에 어제 신저가 이탈 관련한 내용들 한 번 더 코멘트 드렸는데, 제가 지금 설명드렸던 그대로 지금 신저가 이탈 후에 다시 한번 주가 끌어올리는 흔들기 캔들에 대한 내용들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락 후에 다시 상승 반전한 흐름이 나왔을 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준비를 잘 해야 된다. 이런 내용으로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도움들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엔켐 영상 보시고 아직까지 입장을 안 하셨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번에 입장을 꼭 하시고 저한테 이런 내용들을 좀 빠르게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는 여기서 지금 엔켐 관련된 내용들만 전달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제가 유튜브에 올려드리는 영상들은 전부 다 이렇게 코멘트를 드리고 있고, 요것뿐만이 아니죠. 제가 최근에도 여러분들께 에스지글로벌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관심 종목으로 보내드렸었는데, 실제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제가 칠월 일일자로 여러분들께 에스지글로벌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실제로 어제 같은 경우에 주가가 급등 나오면서 제가 앞으로 양봉 하나 더 나올 수 있는 중요한 국면이니까 계속해서 지켜봐야 된다, 이런 대응 전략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보여드리면서 실제 수익까지 좀 연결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실제 제가 올려드렸던 에스지글로벌 영상이고, 보시게 되면은 제가 실제로 여러분들께 칠월 일일자 올려드렸던 영상인 거 그대로 확인이 되시죠. 제가 에스지글로벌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정확하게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전에 한번 일 차 상승을 만들고 그 다음에 상승을 이제 이 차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잡아갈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올 거다. 정확하게 이천사백 원 전후로 눌림목을 공략하자 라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어떻죠? 에스지글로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러분들 최근에 제가 추천드렸던 요 캔들 이하로 주가가 한번 조정을 받으면서 정확하게 이천사백 원 터치해서 매수 기회 주고 지금까지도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십삼 퍼센트 이상 주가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제 관심 종목 보시고 그대로만 따라오셨어도 못 먹어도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다. 자, 이런 종목들을 제가 거의 매일같이 최소 한 개 정도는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면서 미리 내용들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서 지금 갖고 계시는 엔켐도 중요하지만은 함께 이 텔레그램 채널 입장하셔서 이러한 대응 전략 플러스 관심 종목까지 함께 받아가시면은 정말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런 텔레그램 채널은 어떻게 해서 입장할 수가 있느냐? 지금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영상 내에서 제가 이렇게 본문 내에 입장할 수 있는 이렇게 텔레그램 채널 링크를 공개해 드렸습니다. 이 링크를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저희 채널 유튜브 로고가 나오면서 입장할 수 있게 이렇게 입장 링크 버튼이 나오죠. 요거를 눌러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저희 채널에 입장할 수 있게 이렇게 입장 요청이 뜹니다. 입장 요청이 뜨면은 제가 여러분들의 닉네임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입장 요청 주시고 나서 여기 보이시는 제 연락처 사이오삼 육오칠팔 상단에도 크게 적혀 있을 겁니다. 이 연락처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의 닉네임까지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제가 입장 승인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입장 요청만 주시고 문자를 안 보내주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구독자 거의 이백 명이 다 돼가는데 지금 승인을 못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입장 요청만 누르시고 왜 문자를 안 보내시는 겁니까? 입장을 하시고 여러분들 닉네임 여기 다 적혀 있으니까 문자에서 닉네임을 꼭 적어 주셔야지 제가 승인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렇게 공개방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정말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도 들어와서 그냥 이 방 분위기를 흐려놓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입장하실 분들께서는 부득이하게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승인해 드린다 전부 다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도 그냥 입장만 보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입장하고 닉네임을 보내라고 했는데 그냥 입장하고 닉네임 이거를 적어서 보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요거는 닉네임이 이렇게 보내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텔레그램 닉네임을 적어서 보내라는 그런 의미였어요. 이 닉네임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여러분들께 이런 내용들 좀 전달 드릴 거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미 제가 목표했던 구독자 이백 명이 거의 다 찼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지금 입장 요청 주셨고, 그만큼 제가 이 텔레그램 내에서 보내드린 정보들이 굉장히 유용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입장하신 것 같은데 정말 이제 열 분 이상 이제 더 받으면은 이백 명이 차기 때문에 정원 마감입니다. 아직까지 입장 요청 주셨는데 문자 안 보내신 분들, 그리고 영상 보셨는데 아직까지 입장 요청 안 주신 분들, 정원 차기 전에 제가 오늘까지 요청 주신 분들은 제가 이백 명이 초과되는 한이 있더라도 전부 다 승인을 해드릴 테니까 오늘 중에 꼭 여러분들 입장 요청 주시고 문자까지 까먹지 마시고 꼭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인 것만 확인하면은 바로 승인을 해드리겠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번에 제 영상을 보시고 이 텔레그램 채널에서 좀 빠른 내용들 확인하고 싶다, 그리고 수익 나는 종목들에 대한 정보들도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이 텔레그램 입장하지 않을 이유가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만큼 이렇게 투명하게 내용들을 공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는 유튜버가 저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관련된 내용들 올려드리고, 특히나 제가 여러분들 텔레그램 내에서 주식 강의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 제가 밤 아홉 시 살짝 늦은 시간이지만은 여러분들께 실제로 도움되는 내용들, 급등하는 종목들에 대한 매도 타점 과연 어떻게 잡을 것이냐, 이런 내용을 주제로 제가 중간중간에 여러분들 받아갈 수 있는 주식 매매법에 대한 강의도 이렇게 제가 실시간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박수까지 쳐주시면서 참여하고 계신 거 보이시죠? 이거 눌러보시면은 이거 뭐 실제로 동작하는 텔레그램 채널이고, 이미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영상들 보시고 텔레그램까지 이용하시면서 도움들을 받고 계신 상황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제가 목표하는 바 구독자 이백 명을 거의 다 눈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오늘까지 저한테 입장 요청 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전부 다 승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칼같이 이백 명 딱 끊으면은 매정하니까 제가 오늘까지 요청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전부 다 승인을 해드린다, 제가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입장하셔서 다음 주부터라도 제대로 된 대응 전략 그리고 좋은 정보들 함께 받아가면서 함께 즐거운 매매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만큼 더 노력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이런 급등주, 세력주들도 함께 추천하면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로 준비했고요. 최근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구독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응원해 주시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굉장히 크게 좀 채널이 성장을 많이 했고요. 이미 이천 명 달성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제가 구독자 삼천 명을 향해서 좀 힘차게 달려가고 그만큼 더 양질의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여기까지로 마치겠고요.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